그런 겁니다. 와우. 야, 이 먹음직스러운 고기 이렇게. 아, 나 이거 돌아버리겠네 이거. 왜 이렇게 싸? 한라산보다 더 높습니다 여기가.
But later I wait you.
이렘이 추천해준 맛집에 왔습니다. Ain't one man, one man.
Kebab.
예, 예. 여기 케밥 맛집이라서 다른 거 없고 그냥 케밥 단일 메뉴인데, 제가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빵에 이렇게 넣어 나오는 게 200리라. 이게 지금 430리라짜리가 plate, 그러니까 접시에 나오는 거. 제가 한국에서도 케밥을 먹었을 때 밥하고 필라프랑 같이 나오니까 너무 맛있었는데, 여기서는 뭐 밥은 안 나올 것 같고 가격이 두 배니까 430리라 맛있지 않을까?
I'm sorry.
예.
If you want to how to prepare the meat, I will show you.
예.
Welcome to Turkey.
아, thank you. <laughs> 어우. 내가 고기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걸 그냥 촬영하라고 하시는 건데, 이거 뭐 그런 겁니다. 와우. 오, 먹음직스러운 비주얼. 케밥 고기를 만드는 과정인가 봅니다. 소고기. 이건 고추도 있고, 이게 이렇게 구워지면 이렇게 되나 봐요. 어우, 장난이 아닌데. 저렇게 또 토마토도 준비를 하고, 여기 이렇게 open kitchen이고, 이렇게 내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뭐 애들 놀 수 있는 공간도 kids zone도 따로 있네요. 야, 뭐 실내 인테리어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튀르키예 오니까 오히려 저기 막 그 조리하는 장면이라든지 뭐 이런 걸 오히려 편하게 찍으시라고 오히려 먼저 권유를 해주시니까 색다릅니다. 아무튼 오늘은 우리 이렘, 우리 체리레미의 또 오늘 시험 날이라서 오늘은 이제 그래서 카이세리 혼자 여행. 어제 보니까 그 에르지예스산 그 산 꼭대기에 그 만년설 같이 그 덮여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 갈 거예요. Yes, thank you. 차 안 시켰는데 느낌상 이거 그냥 서비스로 주시는 것 같은데, 이게 느낌이 설탕 같은데 뭐라고 써있노? 체케르. 체케르 어디서 들어봤는데, 내 기억이 맞다면 그때 카자흐스탄 알마티 갔을 때 차를 팔던 튀르키예 분이 있었거든요. 그분이 체케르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번역기 한 번 더 써봅시다. 아, şeker, şeker. 맞네. 각설탕을 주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내 입맛에는 좀 써.
아이란, yes. 아이란. 오, 양 엄청 많은데? 아이란은 보통 뭐 스푼으로 떠먹던데 여기는 이렇게 음료처럼 나왔네. 아우, 쉬어. 아우, 이건 그 전에 먹던 거보다 더 시다. 이게 잘 만들어진 거야, 이게. 제가 신 건 안 좋아할 뿐이에요.
It's so hot, be careful.
네, 드디어 음식이 등장했습니다. 빵은 먹기 좋게 옆에 이렇게 잘라서 나와 있고 케밥이 이렇게 나왔어요. 야, 이 먹음직스러운 고기 이렇게, 와, 맛있다. 이게 소고기라고 하는데 근데 맛이 양고기야. <clears throat> 향신료가 다른 좀 특별한 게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맛있어요. 다진 양파에는 파슬리가 얹어져 있고 같이 먹을 수 있는 토마토 그리고 구운 고추까지. 이렇게 빵이 이렇게 잘라져 나왔는데 안에 속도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고기를 아마도 요 빵에다가 얹어서 양파 좀 넣고, 내 생각에는 이게 맞을 거야. 너무 좋아. 플레이트 시키길 잘했네. 양도 많고 먹음직스럽고. 아, 근데 이거 <clears throat> 빵이 좀 좁아서 얹어 먹기가 쉽진 않다. 고추 큰 거 보니까 안 매워 보이는데 안 매워. 제 방식대로 튜닝을 좀 해보죠. 난 처음에 이 고추가 비싼 건 줄 알고 레스토랑 음식점 갔을 때 좀 덜어 먹기가 부담스러웠거든. 근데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하니까 어이씨, <laughs> 좀 먹어보죠 이렇게. 고기에다가 양파, 그리고 이번에 이 고추. 이 맛이야. 아, 좋다. 이거 한 번 싸먹을 때 고추 하나면 딱 괜찮은데 두 개 먹어보면 어떨까? 두 개는 좀 짜다. 야, 근데 여기 왜 이렘이 <clears throat> 추천해 준지 알겠다. 여기 맛집이네. 맛있어요. 분위기도 좋고. 케밥 맛있어요 진짜. 토마토까지 얹은 완성 버전.
Efendim?
아, 이거 생각보다 양이 많구나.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배가 불러오네. 근데 고기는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고기만 먹기에는 좀 짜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빵이랑 같이 먹다 보니까.
이건 뭐 남길 수가 없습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문제가 또 있는 게 이 차가 있으니까 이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거, 이건 참 좋아. 그런데 이게 내비게이션이 마땅찮아 가지고 계속 들고 그것도 그렇고, 오늘은 혼자잖아요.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는데 그 풍경 이쁜 걸 찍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 혹시 몰라서 이게 보조 카메라까지 갖고는 왔는데 이거를 거치할 데가 없단 말이야. 이 뭐 방법을 좀 찾아보자. 뭐 대충 고정을 했는데 이제 뭐 이 정도면 뭐 이쁘게 담기겠지. 아, 이제 한번 가봅시다. 고프로가 아니라 가지고 화질이나 사운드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뭐 방법이 없어요. 지금 뭐 어떻게, 엄마 씨발. 아, 나 이거 돌아버리겠네. 이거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게 고정이 안 되면 진짜 방법이 없어. 와,
램프에 진입하세요.
살짝 설렜었나. 와, 저 산 봐라. 와, 저 에르지예스산 저기 갑니다. 저기 수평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와, 씨발. 아, 이 멋진 경치를 안 보여드릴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제가 희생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앞을 보는데 좀 불편하긴 하지만 가보자. 핸들을 돌릴 때마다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직진만 하는 보장은 없잖아. 진동이 문제네. 점점 산에 가까워지고 있어. 좋아, 좋아. 도착했는데요. <clears throat> 구글 지도 내비게이션 상으로는 더 올라가라고 나오는데 저 도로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이제 됐다 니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와, 여기도 장난 아닌 게, 오, 산에다가 저 카이세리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 벌써. 근데 이게 뭐 고프로로는 이쁘게 안 잡히니까 일단 케이블카를 타러 가야 되니까. 아, ticket office. 야, 여기 익숙한 그 소리 들린다. 케이블카 소리. Slope area. 아, 보드 타려면 이쪽으로 가고 표를 사보자. 성인 25리라? 25리라면 1,000원? 왜 이렇게 싸? Adult one, 그 25? Cable car, right? 아, 예. 아, yes, thank you. 이제 사면 이런 티켓을 줍니다. 카드처럼 생긴. 뭐 아무도 없어. 이건 딱 보니까 제설기고 관리원이 왜 아무도 없어? 어, 열렸다. 뭐야, 그냥 타면 되나? 사람이 없어, 사람이 뭐.
예. I touched.
Okay. No problem.
Yes. 간다, 간다, 간다. 자, 고도를 한번 확인해 보죠. 지금 여기가 2074m. 한국에서는 2000m가 없죠. 지금 한라산보다 더 높습니다, 여기가. 발왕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전경이 되게 예쁜데 여기는 사실 볼 건 없어요. 그냥 민둥산이에요. 나무 가끔 가다가 좀 있고, 뭐 뒤도 보면 저기 카이세리 시내일 거 아니야. 시내는 꼭대기 올라가서 보도록 하고, 여기 펜스 쳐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슬로프인가 보다. 저렇게 내려가는 거. 야, 저 이제 봉우리가 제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걱정되는 게 지금 거의 다 온 건가? 저는 저 눈을 좀 밟아보고 싶어서 온 건데 이 케이블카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끝인 건지. 여기는 몇 미터쯤 되나? 2500m면 여기가 끝이 아닐 텐데. 실컷 다 찍었는데 또 녹화 버튼을 안 눌렀습니다. 지금 어쨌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는데 이렇게 에르지예스산 정상을 볼 수 있는 조형물 있고, 저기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 있고, 근데 여기가 지금 해발 2636m래요. 근데 이 리조트에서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높이가 3346m라고 봤고, 저는 그걸 케이블카 타면 다 올라올 줄 알았는데 지금 아닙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 중턱에 보면 리프트 도착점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저거는 아마 스키 시즌에 운행하는 거일 거고, 저기가 아마 해발 3346m일 것 같고, 에르지예스산 정상은 3917m인데 저쪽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트레킹을 하지 않고서는. 저는 저 눈을 보려고 온 건데 눈을 못 보면 여기서 뭐 할 게 뭐 있어요? 여기 뭐 할 게 뭐 있냐 여기. 황량합니다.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요. 멋있긴 멋있는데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사진 찍는 거 외에는 할 게 없어요. 내 영수증. 이씨. 영수증을 잡으러 갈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딜 도망가노, 이씨. 뭐 걸어온 김에 이쪽도 한번 구경을 해볼까? 볼 거 없습니다. 그냥 워낙 산이 커가지고 멋있게 보이긴 한데 할 건 없어요. 뭐 할 건 없어도 사진이나 찍겠습니다. 사진은 찍어놓으면 뭐 그럴싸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올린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이 우와 멋있는데 갔다 왔구나 막 이렇게 또 환상을 가지는 거지. 낚시용 사진은 멋들어지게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아우, 하도 이거 커가지고 사진 찍기가 쉽지 않다.
네, 뭐 일단 하나 찍고. 곧 생긴다는 여자친구 누구야? 뭐 단발머리에 마른 체형이라고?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빨리 좀 나타나지. 내 이거 혼자 이어서 찍게 이거 외롭잖아. 어디 잘 맞춰보자 이렇게. 남자 혼자 와가지고 아무것도 할 거 없어요. 여기도 뭐 카페 레스토랑이 있긴 한데 영업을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영업하는갑다. 이건 다 음식들이고.
Hello, this is camera.
아니 그런데 아, yes, YouTuber.
Yes, YouTuber, very nice. <laughs>
I came here first time that, but I heard that we can go to the top 3,346 meter, but here is just the 2007, 2,650.
2,650. 50 restaurant, cafe restaurant, yes.
Yeah. Then is there any method to go to the higher place?
Not a very high restaurant, more than high restaurant in this.
Then is there no way to go to higher place?
Yes, I don't understand. I am sorry.
Sorry. 여기서 더 높은 곳으로 갈 방법이 없습니까?
No, excuse me. More than big restaurant, very high restaurant is this. Not high restaurants. Also, one cafe restaurant is open, but only 2 months, December and no, January, because snow time.
January? 예. 레스토랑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산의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싶을 뿐입니다.
Okay, come with me. The walking now.
Yeah?
Yes, but later I wait you.
Yeah.
My restaurant, okay?
Yes.
Okay. There are is water.
Red, red.
Red, yes, there are water. Yeah, is river, mountain look like is very good.
Yeah.
Water.
Yes.
Yes. Okay.
Okay, I will go there.
Okay. You go up later. I wait you.
Oh, yes, go.
Okay.
Okay.
You alone?
Alone.
Oh, very nice. <laughs> Okay.
Thank you.
Goodbye.
나는 지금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물었는데 저 뭐 빨간 집으로 가보라고? 아니 주변에 리프트나 케이블카가 아무것도 없잖아. 잠겨있다. 딱 봐도 뭐 사람이 있을 것 같진 않잖아. 그럼 이 빨간 집은 왜? 이 빨간 집을 왜 알려줬어? 잠긴 데 놓고 오라고? 카이세리 시내 구경하라고? 커피나 한 잔 먹고 갑시다. No one in the red house.
야, 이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With milk, Nescafe, hot chocolate, and
Is there any cool beverages?
cold beach juice.
Yeah. Lezzetli juice.
Yes, very delicious.
Yeah, one.
One, okay. Beach juice.
Oh, yes.
Ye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야, 그러니까 여기 해발 2636m면 백두산하고 불과 100m 차이. 근데 이게 산이 생긴 거 보면 설마 화산인가? 딱 생긴 게 화산인데? 이게 보면 엄청 큰 오름처럼 생겼고, 아까 올 때 보니까 아래쪽은 완만하게 하고 정상부, 아까 그 에르지예스 정상은 볼록 솟아 있는 게 이게 생긴 게 전형적인 화산처럼 생겼거든요. 아래는 순상화산, 윗부분은 종상화산. 이건 이제 기생화산이겠죠. 오름, 한국어로. 에르지예스가 화산인지 검색. 약 300만 년 전 3916m에 이르는 에르지예스 화산이 폭발한다. 화산 맞구나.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 한국에서는 드래곤 캐슬이 가장 높은 레스토랑인데 해발 1450m에서 밥을 먹는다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일이었거든. 근데 세상에 여기는 2636m랍니다. 지금 더 높은 곳을 못 가서 좀 아쉬울 뿐이지 사실 이런 것만 해도 경험하기 쉽지 않죠. 예쁜데 사진 한 장 찍자. 짠.
Okay, goodbye.
Bye. 네, 티켓.
Ticket no.
No, 아 그냥 아, 예, thank you. 우와, 그러면 그 아까 1,000원에 아, 다 포함되는 거였어? 야, 단돈 1,000원에 여기 케이블카 왕복이라고? 이 유지비 누가 어디서 어떻게 충당해? 잘 있어. 아유, 눈도 못 바라보고 간다. 에이, 아쉬워. 그러니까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알리산인데 저 알리산을 한번 가볼까?